2026학년도 편입을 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편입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이음편입 대표 강사 이정훈입니다. 왜 이음편입은 합격의 공식인가? 라는 제목으로 연간 커리큘럼을 소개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진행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안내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음편입은 어떤 수험생이 찾는가? 총 4개의 이유를 들어 정리해 두었는데, 그 첫 번째, 아마 초시생이 아닌 지금 이 영상을 당장 2025학년도 편입을 대비하고 있는 수험생분들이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반수, 재수를 경험을 가진 수험생분들이 재도전할 때 저희 학원을 찾는 경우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보통 초시생의 입장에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중대형 학원에 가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하지만 수험생활 후반부에 들어서서 이 기출에 관한 중요도가 얼마나 큰지 체감하게 됨에 따라 점차 다른 길을 찾는 수험생 비율이 일정 이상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저희 이음 편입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재도전하게 되는 상황에 놓이면 그때 저희 학원을 찾아주는 비율이 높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원 특성상 수강생 비율의 60% 이상은 반수, 재수하는 수험생분들이 찾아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유에 관련해서는 후반부에 운영체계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2026학년도를 대비하기 위한 연간 커리큘럼입니다. 저희는 3월부터 그리고 다음 연도 1월 각 개인별 필기시험이 끝맺어지는 순간까지 함께하게 될 텐데, 들어가기에 앞서 1, 2월부터 체계를 잡기를 희망하는 수험생은 미리 상담 문의를 주셔도 됩니다. 먼저 저희 학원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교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분들도 각종 대형 학원에서 시중에 판매하는 교재로 수업을 하나요? 아니면 각 분야의 선생님과 팀원들이 제작하는 매년 개정, 집필되고 있는 교재를 바탕으로 1년간의 수험생활을 이어가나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년 이음 편입에서 개정 집필되고 있는 교재를 기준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일정을 보면 눈으로 봤을 때 이 일정이 빠른지 느린지 잘 모를 수 있는데, 이음 편입은 4월을 1주차면 이론이 끝납니다. 그만큼 빠르고 정확하게 뼈에 살을 붙이는 방법으로 압도적인 속도로 나아갈 것입니다. 결코 이론을 질질 끄는 수업은 결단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속도감을 통해 숨 쉴 틈 없이 이 모든 일정이 여러분은 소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출 커리큘럼에 관련해서 총 21개 대학에 대해서 8월 3주차부터 진행하게 됩니다. 어떤 시험이든 기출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출을 12월부터 나아간다면 과연 그게 맞을까요? 이 방대한 기출을 모두 소화하고 단지 1회독이 아니라 최소 2회독, 필요하다면 3회독 이상까지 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방대한 기출을 적어도 영상을 촬영하는 이맘때가 내년에 다시 돌아온다면 1회독을 모두 마치고 지금부터는 2회독 이상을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보시면 서성한, 중경이시 2, 건동홍숙, 국숭세단에서는 국민대학교가 2021년을 기점으로 기출문제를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국민대를 제외한 국숭세단, 그리고 아주대학교는 2개년을, 가톨릭대, 항공대, 가천대학교, 서울여대, 덕성여대 이렇게 21개 대학에 관련해서 기출분석을 진행하게 될 것이고, 동국대학교나 서울여대, 덕성여대, 항공대 이런 이제 주요 대학들은 이음 편입에서만 독자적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러면 운영체계로 넘어가서 총 9개의 부분으로 하나씩 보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음편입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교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어휘 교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 상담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휘 노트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 실 내용들을 모두 보게 될 텐데, 우리 교재 모든 부분은 매년 개정 집필되는 부분으로서 독자적인 이 부분으로서 수업을 하게 된다는 것을 나중에 실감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 관한 대표적인 영상들에 관련돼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각 대학별 학습 매뉴얼과 세 번째, 독해 리뷰 노트입니다. 매해 각 학교별 필답고사 특성을 반영한 각 학교별 학습 매뉴얼이 제공될 것입니다. 이 부분은 실제 시험장에 들어섰을 때 많은 수험생들이 학습 매뉴얼이라기보다는 단일 어휘만을 검토하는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거의 열에 8, 9명일 정도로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각 대학별 학습 매뉴얼을 제공하는 학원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관련해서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각 대학별 학습 매뉴얼을 제공하게 되고, 그리고 객관적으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독해 솔루션으로서 비교 검토할 수 있는 독해 리뷰 노트라는 거를 각 교재별로 검토하면서 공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모든 수업은 복습 강의가 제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 이후에도 복습 강의로 따라가지 못했던 부분들도 보완이 가능할 것이고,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현강을 참여할 수 없는 비대면 수험생들도 충분히 이 강의들을 통해서 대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공통 커리큘럼과 별개로 각 학생별로 개인의 수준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통 커리큘럼은 존재하되 시기적으로 언제 어느 때 어떤 상황에서 준비할지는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각 개인별 주간 커리큘럼이 구성될 것입니다. 이 부분은 조교가 아니라 제가 직접적으로 관여할 것이기 때문에 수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올바른 방법으로 여러분의 수험 생활을 제가 이끌고 갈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열품타 1일 학업 인증은 상시관리 감독 진행을 위해서 도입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부담이 되는 일부 수험생들도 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화여대 전문관 운영이라는 부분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곧 시험을 치르게 될 테지만 내년에도 이 강의 이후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8년 연속 이화여자대학교 합격자 배출이지만 창설 이래로 이제 9년 연속 이화여자대학교 합격자 배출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화여대만을 위해서는 우리 학원에서는 보충 자료와 가장 많은 기출 분석들을 통해서 차별성 있는 자료를 인해 반드시 이대 배출은 끊이지 않게끔 제공될 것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 학원에서는 여학생들의 비율이 다소 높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대면 강의실은 총 24명의 수험생들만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업 이외 이동 없이 자습이 가능하고, 그리고 학원 부분에서 인근에서 고시원 생활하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인원들을 이제 위해서 우리 스터디 카페를 별도로 이용하지 않아도 되도록 독서실 책상들을 모두 구비해 두었기 때문에 대면 강의실은 24명만이 입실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별 조교 편성을 통해서 질의응답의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조교는 2025학년도 합격자로서 새롭게 선출하면서 이 합격생들이 여러분의 조교가 되어서 여러분의 앞길을 또 인도해 줄 수 있는 부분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소개 영상은 마치고 이번에도 입증하겠습니다. 2026학년도 편입을 같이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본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